차량용 무선청소기 5만원대면 어떤 성능일까요? 오늘은 실제 차량에 직접 써보고 진짜 쓸만한지 확인해봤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 브러쉬 2종, 충전 케이블, flexible 연장관이 있습니다. 와이드 브러쉬는 넓은 부분에 효율적입니다. 틈새 브러쉬는 솔이 있어 얇은 틈 청소에 좋습니다. 좁은 틈이나 시트 및 도어 포켓 안쪽같이 손이 안 닿는 곳에 효율적이네요. 와이드 브러쉬는 대시보드나 좌석 시트를 청소하는 데 효율적입니다. 틈새 솔 브러쉬는 먼지를 털어내면서 빨아들일 수 있어 버튼, 패널, 에어컨 틈새 같은 곳에 청소하기에 좋았습니다. Flexible 연장관은 구석구석 손 안 닿는 부분까지 섬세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시트 및 페달 뒤쪽, 도어 포켓 깊은 곳처럼 보통 청소기 헤드로는 못 들어가는 공간도 이거면 충분합니다. 무선이라 선 정리 없이 간편한 사용이 가능하고 무게감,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도 뛰어납니다.